야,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 환상적인 느낌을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텐트를 두 개를 이어 붙인 게 아니라 이게 하나입니다. 이게 하나. 자, 24년형 비바돔 텐트가 나왔습니다. 천장 부분이 야, 야침인데요 이거? 장난 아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하는 남자 신방인사드립니다. 신박.
안녕하세요. 큰언니 캠핑입니다.
자, 우연찮게 여기서 티켓팅 하다가 만났는데 큰언니 캠핑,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캠프닉페어 2024년도를 뜨겁게 달굴 제품들, 신상품들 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예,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큰언니 같이 가시죠. <laughs> 시투 서밋, 예, 크레모아, 예, 카즈미, 스노우라인. 야, 이번엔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자, 먼저 카즈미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새로운 신상. 야, 뭔가 모르게 정말 멋지게 바뀐 것 같은데요. 야, 세팅 보세요. 너무나 예쁘죠? 아니, 이게 누구야? 여러분, 홍캠프님의 홍입니다. 한간에는 홍캠프님하고 저하고 캐릭터가 비슷해서 저 신박 아니야? 그랬는데 그게 너무 싫어갖고 여기다가 홍이라고 적고 다닌다고. 그 전시회에서 제일 반가운 거는 뭐다?
아, 신제품이죠, 신제품.
신박이죠.
아, 신박스.
와, 야, 카즈미에서 새로운 신상 텐트가 나왔는데요. 야, 이건 또 비바돔의 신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합니다. 뭔가 모르게 카즈미만의 이렇게 디테일이 좀 들어간 것 같고요. 야, 면 텐트인데 텐트를 치는 것도 그렇게 크게 어렵게 이게 느껴지지 않고요. 와, 야, 창문이 이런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쭉 360도 예, 개방감을 다 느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 부분에 메쉬가 달려 있어요. 정말 촘촘한 메쉬가 이렇게 달려져 있고, 자, 이 제품은 노바돔이라고 하고요. 와일드필드 노바돔 텐트 450에 450에 210, 23kg 정도 됩니다. 요거 4월 중순쯤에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요쪽엔 또 TPU 투명창이 이렇게 달려져 있는데요. 와, 이게 멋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그 다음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들어와서 구경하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가족분들이 이런 텐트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요거는 벤투스라고 해갖고 5월 달에 출시 예정인 제품입니다. 색깔 잘 빠졌고, 와, 내부 공간도 상당히 넓어 보이는데요. 아, 요렇게 이 가족분들은 이런 공간이 필요하죠. 요것도 출시되면 많은 가족 캠퍼분들이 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야, 카즈미가 여러분들 이번에 2를 간 것 같아요. 카즈미 기존에 그 가성비 테이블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와, 디자인 진짜 잘 뽑았다. 여러분 보세요. 원시리어스라고 해갖고요. 와, 디자인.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IGT 테이블들의 그 디자인들을 좀 현대적으로 좀 재해석해서 뭔가 디테일들도 많이 가미하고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무슨 IT 제품 같은 느낌이 들고요. 출시는 5월 달쯤에 할 예정이고요. 보시면은 다양한 라인업들이 있습니다.
와, 너무 가볍고요. 와, 되게 가벼워요. 저도 사실 팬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동영상이 싫어. <laughs>
신박스.
야, 카즈미에서 테이블만 신상을 준비한 게 아니라요. 와, 이거 뭐야? 야, 도끼. <laughs> 필드 레노칸 X. 일단 전시에 이렇게 디자인과 세팅도 이렇게 완벽하게 해놨고요. 정말 고급스럽게 이렇게 디자인하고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야, 이거 반갑다. 예, 카즈미 그리들 잘 안 벗겨지고, 예, 요리하는데 많이들 쓰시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전골팬처럼 깊게 그냥 실크 인쇄로 그냥 이름 박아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놨네요. 그 다음에 카즈미의 수많은 가방들, 와일드 캠퍼인 저에게 <laughs> 딱 어울리지 않습니까?
패버릴까 피 나오게.
자, 24년형 비바돔 텐트가 나왔습니다. 야, all black. 야, 뭐야, 천장을 다 뚫어놨거든요. 기존의 비바돔하고 모양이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 비바돔 전용 매트가 있고요. 야, 개방감 좋고 천장 부분이 이렇게 다 뚫렸네요. 야, 비바돔 천장 <laughs> 이렇게 뚫어놨네. 이거 무슨 그냥 불멍 텐트 아닙니까? 특히나 좀 주목할 부분은 저 밑에 하단 부분 있죠. 저게 메쉬로 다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텐트 안쪽으로 쪼르르 물이 들어왔었던 것들을 외부로 빠지게끔 저렇게 해놨고요. 지금 전시장에 이거 pack down을 지금 못해서 살짝 떠 있는 느낌인데 저게 바닥 부분으로 가라앉는 겁니다. 360, 360, 195, 12.5kg. 이런 색상과 이런 디테일들이 달라졌습니다. 신박이 나오는데요. 야, 그 다음에 군대를 다시 가야 될 것만 같은 착각에 빠지게 하는 이 막사 텐트 와일드필드 오스카하우스입니다. 야, 이것도 한번 언젠가 한번 써봐야 되는데 딱 들어오는 순간 진짜 혹한기 훈련 받았던 <laughs> 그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내부에는 이렇게 이거 더블 침대 두 개를 깔아놔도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런 창문 디테일들이, 야, 이거는 남자의 심장을 바운스하게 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면 부분에는 통 TPU 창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디테일을 넣어줬습니다. 또 이 텐트에 어울리는 요 테이블들, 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즈미에서 이런 의자들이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기존에 좁았는데 넓게, 그 다음에 여기다 뭔가를 걸 수 있게끔 디자인. 그 다음에 가장 탐나는 거 요겁니다. 아, 누워서 캠핑할 수 있겠어요. 야, 야침인데요 이거? <laughs> 이거 다리만 뭔가 있으면은 자도 될 것 같아요.
야, 이거는 무조건 강추입니다. 릴렉스 체어와 일반 체어와 야침을 결합한 예, 3 콤보. 자, 이 제품도 5월 달에 출시 예정이고요. 다양한 색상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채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작년보다는 확실히 괜찮고 뭐 할인하는 것도 좀 있고요. 그리고 뭐 사은품 같은 것도 좀 있네요. 신박스!
안녕하세요. 캠핑 유튜버 호캠프의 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전시회에서 본 것 중에 가장 좋았던 거 뭐예요?
저는 우선은 스노우라인에 새로 나온 새턴 에어 신박.
신박스! 그 다음에 여기는 스노우라인에 나와 있습니다. 스노우라인도 텐트들의 색상이 정말 다양하고 부스도 엄청 크게 나왔는데요. 자, 원터치 폴대 적용한 제품들 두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요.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그늘막, 이것도 원터치로 이렇게 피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에어 텐트들 세팅들을 잘 해갖고 여러분 이번 전시회는 그냥 와서 안 사더라도 이 구경할 맛이 있는데요. 특히나 여름쯤에 인기를 많이 끌 법한, 야 이거 뭐야? 야전 침대용 모기장 텐트와 타프와 쉘프를 하나로 쓸 수 있는 하이브리드 타프라고 하는데요. 타프는 타프인데 약간 쉘터 텐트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터널 텐트들도 다양하게 나왔는데 특히나 색감 오, 많이 좋아졌고요. 스노우라인의 다양한 라인업 제품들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뒤쪽과 앞쪽에서 전 제품들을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크레모아 부스입니다. 크레모아 부스에서 다양한 선물을 나눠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크레모아 펜이, 이야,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라고 합니다. 기존의 작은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거기다가 충전식으로 쓸 수 있는 제품, 이 다리 보세요. 디자인도 정말 예쁘게 뽑았네요. 야, 이렇게 다리 부분에도 저런 파츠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안녕하세요. 예, 예, 채널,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 블루스타일입니다.
<laughs> 아니 형님 여기 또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서 만나네.
자, 블루스타일 구독, 좋아요, 댓글. 예, 아마 제 구독자님들도 형님 많이 구독하고 계실 거예요.
네. 아, 그럴 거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예.
예.
<laughs> 신박.
<laughs> 신박스! 요런 테이블 제품도 신상으로 이게 출시 예정인 제품들이고요. 자, 크레모아 부스였습니다. 아, 언제 봐도 예쁘네요. 그 다음에 오시면 반고 텐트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 반가운 제품들 정말 많이 나왔네요. 아, 이거 짠 짠 짠 캠핑. <laughs> 야, 여기서 반가운 분들 많이 만나네요.
아, 네.
오늘 전시회 오셨는데 눈에 들어오는 제품 있던가요?
네. 아우, 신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스노우라인.
딱 하나만 꼽으라면.
신박!
신박스! 자, 에어로베이스 3 프로 에어 쉘터라고 해서 이 제품도 80만원대를 56만원대로 할인하고 있고요. 에어 텐트 이런 디테일들하고 상당히 좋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시투 서밋의 다양한 제품들을 또 갖고 오셨고요. 자, 이렇게 전시도 정말 예쁘게, 야, 진짜 신경 써서 이런 DP들 진짜 잘 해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야, 특이하다. 이거 뭡니까 여러분? 이게 타프입니까? 그늘막입니까? 좀 되게 특이하고 <laughs> 그런 제품들 많다.
오, 되게 아늑한데요? 다양한 텐트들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미니멀 웍스, 예, 부스입니다. 미니멀 웍스 전시 박람회에서 본 기억이 있나요? 이렇게 나오니까 또 반갑긴 합니다. <laughs> 자, 미니멀 웍스에서도 이 텐트를 갖고 나왔는데, 야, 이거 뭐지? 이거 뭡니까? 이거 동굴입니까? 이거? 한참 가야 이 끝이 나옵니다. 텐트를 두 개를 이어 붙인 게 아니라 이게 하나입니다. 이게 하나. 이게 투티란 텐트고요. 출시 일정과 가격은 미정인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와. 그 다음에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기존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텐트들 또 구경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갖고 나오셨네요. 그 다음에 제이나츠 브랜드입니다. 오시면 카키색이 정말 예쁘네요. 미니멀웍스 요 텐트, 요것도 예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텐트, 요 모양이 참 내 취향입니다. 실내도 아늑하고요. 그 다음에 솔로스토브 대짜리도 나왔습니다. 여기는 캠프로그 스튜디오라고 합니다. 전시에 오면은 제가 옷 한 벌씩 사거든요. 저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요거 하나 장만해서 입고 돌아다닙니다. 오시면 캠퍼분들이 뭐 입을 만한 옷이 마땅치 않잖아요. 요것도 저번에 한번 사서 입고 있는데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또 코디를 해서 입어도 예쁘겠네요. 이렇게 조끼에다가 가방하고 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노스피크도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자, 노스피크에서도 새로운 신상 텐트들 많이 갖고 나왔는데요. 야, 많이 다르다. 예전에 좀 약간 밝은 톤의 텐트들이 많았다고 하면 그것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색으로 텐트들을 다 뽑았어요. 그 다음에 에어 텐트인데 이거 화면에 다 담기지도 않네. 야, 이거 뭐야? 텐트 안에 방이 하나, 두 개, 세 개, 진짜 어마어마한 텐트도 있네요. 야, 이것도 사이즈가, 아니 뭐 에어 텐트를 이제 집처럼 만드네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구경하고 계시는 요 텐트, 요것도 에어 텐트인데 모양 정말 예쁘게 나왔네요. 야, 요것도 아까 본 거는 좀 사이즈가 큰데 진짜 두세 분이서는 부족함 없이 잘 쓸 수 있는 그런 에어 텐트네요. 자, 요런 모양의 텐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브루클린 웍스라고 하는데요. 원터치로 피는 텐트의 모양을 양쪽이 아니라 삼면으로 해놨네요. 오, 이거 텐트 치기도 쉬우면서 내부 공간도 넓게 뽑았네. 색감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색상도 있습니다. 야, 이거 텐트 치기 귀찮으신 분들 멋스럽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브루클린 웍스의 요 텐트, 이거 뭐지? 텐트가 오직 현장에서만 론쉘터라고 하고요. 어우, 20만원 상당의 야전 침대를 추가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요 텐트도, 예, 기회만 엿보셨던 분들은 <laughs> 현장에 오셔갖고 세일 받고 선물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아까 보여드렸었던 요 텐트, 야, 혼자 쓰기에는 너무나 아늑합니다. 야, 흡사 이거 동굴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예쁘네. 경가캠핑님을 또 만났습니다. 많은 유튜버분들 만나고 있는데 딱 오셔갖고 딱 눈에 띄는 제품이 있던가요?
뭘까요? <laughs>
예, 아직은 정신이 좀 없으신 <laughs> 경각캠핑님이십니다.
신박!
신박스! 그 다음에 예쁜 레인코트가 있네요. 요런 거. 레인코트가 진짜 코트 같아요. 야, 요런 특이한 제품도 있고요. 돌아가, 심지어. 처음 보는 것들이 많으니까 너무 재밌네. 그 다음에 요 나무로 된 의자, 이거 간단하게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은 되는 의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프리썬에서 이런 행사도 많이 하네요. 제품 나눠주고. 특히나 또 여기 어반그레이, 어반그레이는 뭐 전시회에서 많이 보시니까 이제 날씨 풀리니까 이런 것들, 저도 하나 갖고 있는데 가볍게 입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제품도 있는데 현장에 오시면 24만 9천원짜리 15만 9천원에 오늘 목요일이고 금토 일까지 아직 시간 충분합니다. 오셔갖고 이 제품 온라인으로 비싸게 사지 말고 현장 할인 또 받으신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런 반가운 예쁜 소품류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야, 이거 딱이다. 이거 귀엽네요. 예쁘네. 그 다음에 이게 하임플랜 텐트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아, 이게 이거 뭐 방수포 재질인데 겉에가 아예 찢어지지 말라라고 이렇게 한 건가? 아유, 또 구차비 동생을 만났습니다.
이건 또 뭐야?
<laughs> 자, 오늘 구차님 왔는데 뭐 어때? 전시 되게 크죠 이거?
아, 저 볼 것이 많아요. 뭐 신박님도 있고 도토리님도 있고 뭐 많습니다.
뭐 제품은 뭐 아직 뭐 볼만한 거 없어요?
<laughs> 유튜버들 보기가 바빠서 저는 제품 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우리 구차 동생도 지금 상당히 오랫동안 한 4년 정도 됐죠.
네, 그렇죠.
네, 4년 동안 진짜 고생하면서 열심히 욕도 많이 먹고 형님들한테 질타도 많이 받고 <laughs> 저나 뭐 구짜리나 열심히 합시다.
아유, 왜 기억하시는지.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구짜 동생 많이 사랑해주고, 예, 구독, 좋아요, 댓글, 예, 그냥 평소에 그냥 친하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우, 침은 뱉지 마시고.
<laughs>
신박님을 통해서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신박님을 따라갈 수도 없겠지만 함께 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박스! 러그박스라고 해서 요거 카즈미 행사 때도 오셨던 분들인데 제품들이 요런 것들 <laughs> 릴선도 예, 감성 맞춰라. 그 다음에 그때 요거 출시한다라고 한번 얘기하셨었는데 이번에 출시하신 것 같아요. 예쁘네. 야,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날씨가 이제 풀리면서 아이스박스 쿨러들 이런 신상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진짜 너무 넓고 볼 게 많습니다. 제가 여기 현장에 있는 제품들을 상세하게 보여드리기가 힘들고요. 이번에는 진짜 오셔서 구경해도 될 정도로 꽉 차 있다. 그 다음에 이런 의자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게 뽑았다. 99,000원인데 45,000원이래요. 나 36,000원 주고 어제 이상한 거 샀는데. 여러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긴 텐베어스라고 하는데요. 와, 여러분 지금 이거 상판에 뭐 나무 들어간 것처럼 짱짱합니다. 천으로만 된 게 아니고요. 이게 35,000원이래. 요걸 하나 사야 되겠는데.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제가 살게요. 예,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뭡니까? 환상의 나라입니까? 야, 오, 이거 뭐지? 그냥 끝판왕입니다.
네. 와우.
화면에 담았는데 아, 그냥 환상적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네. 과찬이십니다.
와, 아니 뭐 이쪽 그 꾸미는 거에 뭔가 이렇게 직업을 좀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아니요. 저는 원래 이제 네일 하던 사람이었고 손톱.
네, 네.
그리고 남편은 그냥 일반 회사원인데 이제 그 꾸미는 거 이쁘잖아 하면서 하다가 이렇게까지.
아니 이거는 보통의 수준이 아니고요.
네.
이거는 디즈니에서 스카웃을 해야 돼요. 네? 자, 여러분, 이거는 화면으로 아, 이 느낌을 어떻게 담아야 되지? 보세요. 이 환상적인 느낌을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끝내줍니다. 이 천정 꾸며놓은 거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멋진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뭐야 이거? 보세요. 하, 진짜 세팅의 끝판왕. 보세요. 끝납니다, 여러분. 끝납니다. 진짜 살아있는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저세상 고수분들의 이런 캠핑 세팅도 보실 수가 있다. 자, 요거는 신혜선님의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나봉 캠핑님의 세팅인데요. 와, 하와이입니까 여기? <laughs> 무슨 하와이에 온 듯한 세팅 끝내준다. 그 다음에 요거는 금양 달빛 아래 공자소님의 세팅인데요. 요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와, 세팅 보세요, 세팅 보세요. 이게 무슨 텐트 캠핑입니까? 야, 이거는 외국에서도 이런 감성, 이런 세팅 못 봤어요. 아니, 난 텐트에다가 <laughs> 어떻게 이렇게 꾸미실 생각을 하셨지? 이게 무슨 텐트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구조도 되게 예쁘고요. 세팅을 정말 잘 해놓으셨어. 야, 그 다음에 외부에는 이렇게 세팅을 하셨어요. 하, 캠핑 다시 배워야 되나요, 저는? <laughs> 이거 피크닉 파트너스란 텐트인가요? 이거 뭐지? 그 다음에 여기는 달래미 캠프님의 세팅인데요. 아, 심플 그 자체. 크, 심플 깔끔. 실제 캠핑 하시는 모습을 그대로 담아서 이렇게 세팅을 하신 거고요. 야, 침실도 오, 어쩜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으셨지, 여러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쁘게 세팅을 하셨습니다. 자, 이쪽에 캠핑 부스가 이렇게 마련이 됐다 그러면 또 이쪽에 엄청 큰 사이즈로 캠핑카 업체들이 대거 이렇게 나오셔갖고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해서 이만큼, 그 다음에 반대편도 이만큼, 거의 우리나라 웬만한 캠핑카 카라반들은 다 이쪽에서 보실 수가 있다.
아이고, 정말 여기 브랜드가 너무 많아갖고 다 못 보여드려서 너무나 죄송합니다. 처음 시작점이 카즈미 브랜드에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현장에 오셔도 후회 없을 것 같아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눈이 커지고, 기존에 박람회 자주 오셨던 분들은 야, 이번에는 좀 다르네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전체 브랜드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현장에 오시면 분명히 재미를 좀 느끼실 것 같다. 자, 저는 캠프닉페어에서 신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신박스.